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셔서 죄에 매인 백성들을 자유 얻게 하시네. 주는 우리 소망이요 힘과 위로 되시니 오래 기다리던 백성 많은 복을 받겠네. 모든 백성 구하려고 임금으로 오시니 영원토록 우리들을 친히 다스리시네. 죄로 상한 우리 마음 은혜로서 고치고 주의 빛난 보좌 앞에 이르도록 하소서. 아멘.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낮고 낮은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감사드리는 복된 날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만나는 모든 분들과 예수님처럼 따뜻한 눈빛으로 먼저 인사 나누시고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은혜를, 주님께서 오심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은혜의 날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성탄의 날, 우리는 누가복음 이 장에서 한 노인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시므온입니다. 성경은 그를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소개합니다. 그는 평생을 기다렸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빛을 비춰줄 메시아, 상처 입은 백성들을 감싸줄 진정한 위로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기 예수를 품에 안았을 때 그는 벅차오르는 감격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시므온은 예수님을 빛이라고 영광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오늘은 어둠을 몰아내고 얼어붙은 곳을 따뜻하게 녹이셨던 그 빛과 온기와 같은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복된 성탄입니다.
우리도 그런 복된 성탄의 기쁨을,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가장 높고 영화로운 하늘 보좌를 버리고 가장 낮고 추운 말구유로 오셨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의 차가워진 마음을 녹이시고 죄로 인해 캄캄해진 우리의 인생에 빛이 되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 멀리 하늘에서 우리를 가만히 구경하시며 말씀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친히 우리 곁으로, 우리 삶의 한복판으로 오셔서 우리의 어둠과 아픔 속으로 비집고 들어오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성탄의 신비이자 능력인 것이고 은혜입니다. 시므온이 그토록 기다렸던 위로는 멀리 있는 신이 아니라 우리 곁에 찾아와 함께 울고 웃어주셨던 임마누엘 예수님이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축복한 뒤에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비방받는 표적이 되고 마리아의 마음은 칼에 찔리듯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은 세상의 상식과 반대되는 거룩한 표정이, 표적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 힘을 가져라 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던 것처럼 화려한 왕궁 예루살렘 성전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가장 낮고 낮은 말구유에 오셔서 세상의 성공 방식과 합리적인 계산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 놓으셨습니다. 세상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세상으로부터 비방받는 표적이 되셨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오늘 농촌교회와 미자립교회들로 나아가게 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새성전 건축 중이지 않습니까? 이 중요한 시기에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예배드려야지 왜 굳이 흩어져 예배드립니까? 그게 더 합리적이고 우리에게 더 필요한 일 아닐 수, 아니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세상의 계산기로는, 세상의 방식으로는 그게 훨씬 더 합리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의 합리성을 거스르고 화려한 불빛이 아닌 저 낮고 낮은 곳을 비추는 별을 따라가는 길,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거룩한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익과 편안함을 뒤로하고 그곳을 향해 나아가는 것, 이 걸음이야말로 말구유로 나아가는 거룩한 발걸음이며 별을 따라 아기 예수님을 찾아 나섰던 동방박사들과 같은 길에 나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예수님의 거룩한 표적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칼이 마음을 찌른다는 것은 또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랑의 본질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은 무엇입니까? 상대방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되고 내 가슴에 꽂히는 것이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나아가는 이유는 단순히 후원금이나 선물을 전달하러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름 없이 묵묵히 강단을 지키시고 교회를 지키시는 그분들의 외로움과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함께 느끼고 그 짐을 함께 지기 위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진짜 사랑, 성탄의 정신인 것이고, 바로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우리 안에 예수님의 심장이 뛰고 있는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흐르고 있는지를 생생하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나아가는 이 별 따라 가는 길은 바로 우리 주님의 마음을 품는 예배의 길과 같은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늘 보좌를 떠나 이 땅에 오셨듯 우리도 우리의 익숙한 곳, 따뜻한 본당을 떠나 흩어지기로 했습니다. 아홉 개의 미자립 교회와 이십 개의 농촌교회, 총 스물아홉 곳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 스스로 먼저 이렇게 한번 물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왜 이런 예배를 드리는가 하면서 말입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나도 크고 감사하기 때문에. 좋은 일이 생기면 가족이 가장 먼저 생각나고 맛있는 것을 먹으면 사랑하는 사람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입니다. 우리에게 임한 이 성탄의 기쁨, 구원의 감격을 우리끼리만 누리기가 너무나도 아까워서 사랑하는 형제교회, 이웃교회를 향해 나아가 함께 누리고 싶어서 그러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준비한 헌금을 드리고 찬양하는 것은 단순히 시혜나 후원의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된 우리가, 우리 모두가 성탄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풍성한 은혜의 시간이요, 천국잔치를 미리 경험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축복의 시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축복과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방문하는 이웃교회에 도착하시면 우리 목사님과 성도님들의 손을 꼭 잡고 시므온처럼 이렇게 축복해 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성도님, 저희가 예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오늘 가족인 여러분과 함께 그 은혜를 나누고 싶어 나왔습니다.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 방문은 이웃교회 성도님들에게 외로움을 녹이는 따뜻한 온기가 될 것이며 위로가 될 것입니다. 반짝이는 주님의 빛을 비춰주는, 반사하는 그 축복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선물을 나눠주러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곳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뵙고 더 큰 은혜를 누리기 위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마음을 품고 기쁨으로 나아가수, 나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방식과는 너무나도 다르지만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이 길을 떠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정말 축복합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성도님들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과 온기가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하며 가서 함께 은혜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가서 함께 감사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경험하시고 돌아오실 수 있는 은혜의 시간 충만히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새기시면서 함께 기도합니다.